살 빼주면 저는 여기 막 고드름이 열리는데 저도 진짜 입 컴플렉스예요. 제 얼굴 보면 싫어요. 저도 유튜브 찍으면서도 싫고요. 편집하면서도 싫어요.
저는 딱 뵀을 때 되게 남자답고
선생님이 얘기해 주시는 거 진짜 받아들여요, 요즘은. 근데 옛날에는 속으로 이랬어요. 웃기고 있네. 거짓말하네.
저도.
왜? 내가 나를 사랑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. 남한테는 엄청 칭찬도 잘해주고요. 막 격려와 희망과 용기와 이런 것들을 엄청 많이 얘기해줘요. 근데 나한테는 네가 그렇지. 너 뭐하니? 너 제대로 좀 살아라. 그래서 하루에 한두 번씩은 제 이름을 좀 불러줄 때가 있어요. 태원아, 너 지금 잘하고 있어? 네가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이 힘들어도 괜찮아. 얘기를 해줘요. 소영 씨는 아름답습니다. 사람에게 고마움을 느낄 줄도 알고 날씨가 좋다는 인사말을 건넬 줄도 알고 인사도 잘하시고 그것만으로도 참 아름답고 그러한 웃는 모습은 누구도 뭐라고 할 수 없어요. 제가 아무리 뭐 예뻐요 예뻐요 해봤자 예 그러고 뭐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뇌이지 않으면 이 험한 세상에 뭘로 살아가겠습니까? 내가 나를 예뻐해줘야 누군가 나를 예뻐해주고 나도 그 사람을 예뻐해줄 수 있는 힘이 생겨요. 저는 그걸 너무 늦게 알았어요. 매번 채찍질만 너무 많이 했고 그러니까 자존감은 떨어져가고 남들 하는 거 시기 질투만 하고 그러니까 너무 감추고 움츠려들지 마세요. 이게 봄이잖아요. 모든 꽃들이 개화한다는 봄. 이런 날씨에 맞춰서 활짝 개화하는 소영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